우리는 종종 겉모습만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실수를 저지르곤 합니다. 하지만 한국의 오랜 전래동화 속에는 이러한 편견을 깨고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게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바보머슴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겉으로는 어리숙해 보이지만 그 안에 순수하고 착한 심성을 품고 복을 받는 바보머슴의 다양한 이야기에 대해 깊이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하며 가난과 억압 속에서도 굳건히 자신의 자리를 지켜나갔던 민초들의 삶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한 개인의 성공담을 넘어 불공정한 사회 속에서 약자들이 어떻게 희망을 잃지 않고 자신의 존엄성을 지켜나갔는지, 그리고 결국에는 어떻게 인정과 보상을 받았는지에 대한 서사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옛이야기를 넘어 시대를 관통하는 보편적인 인간의 가치와 정의에 대한 깊은 성찰을 제공합니다. 바보머슴은 흔히 돌쇠나 덕쇠와 같은 이름으로 불리며 대개 힘이 세고 시키는 일은 묵묵히 해내는 성실한 일꾼으로 묘사됩니다. 그의 우직함과 근면함은 당시 농경사회의 중요한 미덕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그의 순박한 심성 때문에 종종 남들에게 놀림을 받거나 미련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러한 평가는 그가 사회적 계층의 가장 낮은 곳에 위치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즉 머슴이라는 신분 자체가 그를 어수룩하고 부족한 존재로 치부하게 만드는 사회적 배경이 되었던 것입니다. 당시 사회에서 지능보다는 육체 노동의 가치가 강조되었던 한편 약자를 업신여기는 풍조가 만연했던 현실이 바보머슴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에 그대로 반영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그가 단순한 바보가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오히려 그의 순수함이 세속적인 욕망과 이해관계에 얽매인 이들보다 훨씬 더 큰 지혜와 가치를 지니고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의 어리숙함은 사실은 세상을 꿰뚫어보는 순수한 통찰력의 또 다른 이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행동은 단기적인 이득을 위한 것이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온 선의에 기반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더 큰 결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바보머슴 이야기는 대부분 권선징악의 구조를 따릅니다. 탐욕스러운 양반이나 부당한 권력을 가진 인물로부터 억압받거나 마을 사람들로부터 오해를 받는 상황에 놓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갈등 구조는 당시 사회의 계층 간 불평등과 권력 남용의 현실을 고스란히 반영합니다. 머슴은 사회의 가장 약한 존재로서 불의에 맞서 싸우기보다 묵묵히 견뎌내는 모습을 보이곤 합니다. 그러나 이야기가 절정에 달하면서 바보머슴의 진면모가 드러나고 그는 결국 자신의 선행에 대한 보상을 받게 됩니다. 그의 숨겨진 능력이나 착한 마음씨가 세상을 밝히는 등불처럼 빛나면서 주변의 존경을 받거나 큰 부자가 되기도 합니다. 이는 단순히 물질적인 성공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인정과 존경을 포함합니다.
반대로 그를 핍박하던 악인들은 인과응보의 법칙에 따라 몰락의 길을 걷게 되는데, 이는 시대를 관통하는 정의 실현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말은 당시 억압받던 민중들에게 카타르시스를 제공하고 올바른 삶의 태도에 대한 희망과 교훈을 심어주었습니다. 불의는 잠시 승리할지 몰라도 결국에는 진실과 선의가 승리한다는 보편적인 진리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것입니다. 바보머슴 이야기의 가장 흥미로운 점 중 하나는 그 다채로운 변주에 있습니다. 각 지역과 시대에 따라 조금씩 다른 줄거리를 가지고 있지만 핵심적인 메시지는 일관되게 유지됩니다. 이러한 변주는 이야기가 구전되는 과정에서 당시 사회의 특성과 지역적 문화가 반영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떤 이야기든 바보머슴의 순수한 마음과 그로 인해 얻게 되는 긍정적인 결과라는 큰 틀은 변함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노름으로 마을을 구하는 바보머슴 이야기는 마을의 운명이 걸린 절체절명의 순간 모두가 비웃던 바보머슴이 끈기 있게 자리를 지켜내어 결국 마을을 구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마을 사람들은 바보머슴을 무시하며 그의 어리숙함을 조롱하지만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그의 묵묵함과 끈기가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는 예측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겉모습으로 판단할 수 없는 내면의 강인함과 끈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이 이야기는 단순히 운에 기대는 노름이 아니라 공동체의 운명이 걸린 중대한 사안 앞에서 드러나는 한 개인의 책임감과 헌신을 조명합니다. 그의 끈기는 어쩌면 순진한 고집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공동체를 구원하는 위대한 용기로 귀결됩니다. 또 다른 버전에서는 세 과부와 얽힌 바보머슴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바보머슴은 우연히 세 명의 과부와 인연을 맺게 되고 그들을 따뜻하게 보살피면서 마을의 화합을 이끌어냅니다. 당시 과부들은 사회적으로 소외되기 쉬운 존재였으며 때로는 불필요한 오해나 편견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바보머슴은 이러한 사회적 약자들에게 아무런 대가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다가갑니다. 그의 보살핌은 물질적인 도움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지지와 보호를 포함하며 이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 닫혔던 마음을 열고 공동체의 유대감을 회복시키는 계기가 됩니다. 이는 사회적 약자에게 무관심했던 당시 사회에 대한 비판과 더불어 진정한 돌봄과 연대가 공동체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역설합니다. 머슴의 순수한 마음이 복잡한 인간관계를 풀어내는 실마리가 되어 갈등과 불신으로 가득했던 마을에 평화와 화합을 가져다주는 것입니다. 그의 행동은 타인에 대한 편견 없는 사랑과 배려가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운명을 바꾸는 이야기도 존재합니다.
점 하나로 운명이 바뀐 바보 머슴은 점쟁이로부터 운명을 바꿀 점을 얻은 머슴이 예상치 못한 행운과 기회를 통해 인생 역전을 이룬다는 내용입니다. 이 이야기에서는 운명이라는 초월적인 요소가 개입하지만 머슴의 순수한 마음과 성실함이 그러한 행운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운명론적 관점을 넘어 어떤 형태로든 기회가 찾아왔을 때 그것을 포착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용기가 성공의 열쇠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또한 천재 아기를 발견한 바보 머슴 이야기는 머슴이 버려진 아기를 주워 기르는데 그 아기가 놀라운 재능을 가진 천재였다는 극적인 반전이 담겨 있습니다. 이 아기는 머슴에게 단순한 아이가 아니라 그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는 존재가 됩니다. 머슴은 아기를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하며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아기를 보살핍니다. 아기의 천재적인 재능은 점차 빛을 발하고 이는 결국 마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는 혈연을 넘어선 순수한 사랑과 헌신이 만들어내는 기적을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진정한 부모의 사랑이 혈연 관계를 초월하여 형성될 수 있음을 강조하며 한 개인의 선행이 어떻게 공동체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때로는 로맨틱한 요소가 가미되어 이야기가 더욱 풍부해지기도 합니다. 아버지 약값 때문에 바보 머슴과 혼인한 여인 이야기는 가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바보 머슴과 결혼한 여인이 남편의 숨겨진 정체를 알게 되면서 벌어지는 극적인 반전을 보여줍니다. 이 여인은 처음에는 어리숙해 보이는 머슴과의 결혼을 달갑지 않게 여겼을 수 있지만 그의 진심과 순수한 사랑, 그리고 예상치 못한 숨겨진 능력에 감동하며 진정한 행복을 찾게 됩니다. 이는 외적인 조건이나 평판에 얽매이지 않고 진정한 사랑과 인격을 알아보는 과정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사람의 가치를 판단하는 기준이 사회적 지위나 외모가 아니라 내면의 깊이와 진정성에 있음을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기생을 산 바보 머슴 이야기는 전 재산을 털어 기생을 산 머슴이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할 수 없다는 교훈을 줍니다. 당시 기생은 사회적으로 낮은 신분으로 여겨졌지만 이 이야기 속에서 기생은 머슴의 순수한 마음과 진심을 알아보고 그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합니다. 기생은 훗날 머슴의 진가를 알아보고 그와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는데 때로는 머슴이 과거에 억울하게 몰락한 양반이었다는 설정이 더해져 신분 차별의 부당함을 꼬집기도 합니다. 이는 겉으로 드러나는 신분이나 직업이 인간의 본질적인 가치를 결정하지 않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메시지이며 진정한 사랑은 모든 사회적 장벽을 넘어설 수 있다는 희망을 선사합니다.
이 이야기들은 사랑과 인연이라는 보편적인 주제를 바보 머슴이라는 독특한 캐릭터에 녹여냄으로써 더욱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바보 머슴은 또한 숨겨진 무술 고수일 수도 있습니다. 평소에는 어리숙하고 나약해 보이지만 정의를 위해 숨겨왔던 무술 실력을 드러내어 마을을 괴롭히는 악당을 물리치고 영웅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 반전은 약해 보이는 이에게도 숨겨진 능력이 있음을 보여주며 상황에 따라서는 평범한 인물이 불의에 맞서 싸우는 영웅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전합니다. 이는 억압받던 민중들이 자신들 안에 잠재된 힘을 깨닫고 불의에 저항할 수 있다는 용기를 북돋아주기도 합니다. 그의 무술은 단순히 폭력을 위한 것이 아니라 약자를 보호하고 정의를 실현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됩니다. 이러한 서사는 평범함 속에 숨겨진 비범함을 발견하는 기쁨을 선사하며 진정한 영웅은 겉모습이 아니라 행동과 정의감에서 비롯됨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아내의 도움으로 역경을 극복하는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지혜로운 아내를 얻는 바보머슴은 모두가 바보라고 놀리던 처녀가 바보머슴의 아내가 된 후 놀라운 지혜를 발휘하여 어려움을 해결해 나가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아내는 남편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그의 순수한 마음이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현명하게 조력합니다. 그녀의 지혜는 가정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 마을의 크고 작은 난제들을 풀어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는 개인의 능력뿐만 아니라 현명한 배우자와의 협력이 인생의 난관을 헤쳐나가는 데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이야기는 남성 중심 사회였던 조선시대에도 여성의 지혜와 역할이 얼마나 중요했는지를 간접적으로 드러내며 이상적인 부부관계와 상호 보완적인 협력의 가치를 강조합니다. 이처럼 바보머슴 이야기는 다양한 형태로 변주되지만 공통적으로 몇 가지 중요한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첫째, 선행과 보상입니다. 착한 마음과 행동은 결국 복을 불러온다는 권선징악의 메시지를 명확히 전달합니다. 이는 단순한 도덕적 가르침을 넘어 인과응보의 원리가 삶에서 어떻게 구현되는지 보여줍니다. 둘째, 외모지상주의에 대한 비판입니다. 겉모습이나 사회적 지위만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에 어리숙함을 일깨웁니다. 진정한 가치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에 존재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셋째, 신분 차별에 대한 저항입니다. 낮은 신분이지만 꿋꿋하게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민중의 모습을 통해 부당한 사회 구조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을 드러냅니다. 머슴이라는 사회적 약자가 결국에는 성공하고 존경받는다는 결말은 당시 억압받던 계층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정한 가치에 대한 탐구입니다.
돈이나 권력 같은 물질적인 것보다 인간의 따뜻한 마음과 순수한 인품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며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굳건히 살아가는 삶의 자세를 역설합니다. 이러한 주제들은 시대를 초월하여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바보 머슴 이야기는 단순히 옛날 이야기를 넘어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현대사회 속에서 우리는 종종 효율성이나 결과만을 중시하며 과정의 순수함이나 인간적인 가치를 간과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바보 머슴은 물질적인 성공이나 사회적 인정보다 더 중요한 것이 진실된 마음과 타인에 대한 배려임을 일깨워줍니다. 겉모습이 아닌 내면의 아름다움과 진실된 마음이 결국 세상을 움직이는 진정한 힘이 된다는 메시지는 시간을 초월하여 유효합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타인을 대하는 방식, 그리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방식에 대해 깊이 성찰하게 만듭니다. 또한 사회의 약자나 소외된 이들에게 더욱 따뜻한 시선과 관심을 보낼 필요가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바보 머슴의 지혜는 단지 운이 좋아서 얻어진 것이 아니라 그의 순수한 의지와 끊임없는 선행이 쌓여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이러한 가치를 되새기며 우리 안에 바보 머슴처럼 순수하고 용감한 마음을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 주변의 작고 소박한 일들 속에서도 바보 머슴의 지혜를 발휘하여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삶에도 바보 머슴의 지혜와 행운이 가득하기를 바라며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영감과 위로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항상 건행하시고 지금까지 찰스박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